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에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오늘도 은혜로 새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의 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써 삼월 이십팔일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함께 읽겠습니다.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롯 유다라. 아멘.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난밤 저희들에게 평안한 쉼을 허락하여 주셨기에 오늘도 저희들 오늘도 건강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 깨달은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그 어느 날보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능력도 하여 주시며 오늘도 모든 믿음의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심으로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복된 이 새벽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에게 밤은 기도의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분주한 시간에도 꼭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셨습니다. 누군가는 예수님의 위대한 힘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엎드림에서 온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보다 더 크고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보다 더 깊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사귐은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염려와 그리고 어둠을 몰아냅니다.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하게 해줍니다. 지쳐 쓰러졌다가도 다시 일어설 힘을 준다라는 것이죠. 우리 삶이 늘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진 것처럼 무거운 까닭은 무엇일까요? 물론 삶의 고단함이 주는 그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인생에 주는 그 힘겨움 때문에 우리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본질적으로 삶의 무거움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을 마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린 시간이 없기 때문에 늘 삶의 무거움에 고단함에 그저 끌려다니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내 삶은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데, 내 힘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는데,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데 그 힘을 공급받을 시간이 없다 보니 자꾸만 자꾸만 내 마음과 몸은 탈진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엎드리는 시간은 단순히 내 모든 마음의 소원을 아뢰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시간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핸드폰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핸드폰을 우리가 밤새 백 퍼센트 충전을 해서 사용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핸드폰의 그 배터리도 점점점 수명이, 시간이 줄어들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충전해야 되죠. 그냥 가만히 둔다고 해서 핸드폰이 다시금 충전되는 건 아닙니다. 다시 꼽아서 연결시켜야 핸드폰이 수명이 다시금 연장되는 것처럼 우리 역시 삶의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내가 혼자 감당해야 될 것도 있지만 그 순간에 하나님께 엎드림으로 다시금 하나님 주신 능력과 힘을 공급받아야 할 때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내가 하고 있는 일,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이 땅에 묶여 하늘을 바라볼 수 여유가 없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가 우리 분주함 때문에, 그리고 풍랑이 있는 우리 인생의 바다 한가운데서도, 그리고 염려와 두려움이 해일처럼 우리 삶 가운데 덮쳐올 때도 우리는 기도하는 시간을 꼭 마련해야 하겠습니다. 잠들기 전에도 좋고 새벽녘에도 좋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은 지금 몰두하던 일에서 잠시 눈길을 돌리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딱 멈추는 순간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에서 잠깐 멈춰서 눈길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그렇게 나를 힘들게 했던 것도 사실은 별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정말 그렇게 걱정했던 일들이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아무것도 아니었구나라는 것들을 우리는 또한 느끼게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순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정말 죽을 것 같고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고 여기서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되어질 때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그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깨닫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순간 우리의 생각으로 가득 찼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기부터 해방되는 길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내 모든 근심과 염려와 그리고 걱정으로부터 해방되는 길은 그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우리 주님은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림도 바로 여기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의 하늘의 능력을 덧입는 시간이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 엎드림의 시간이 있었기에 우리 주님은 사람들이 기적을 일으키고 표적을 일으켰을 때 이 사람이 유대인의 왕이다, 우리가 왕으로 세우자라는 그 유혹에 직면했을 때도, 그리고 모든 사역에 지치고 피곤할 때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올곧게 묵묵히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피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원동력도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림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보았을 때는 한없이 부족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함으로 제자로 세울 수 있었던 것도 바로 하나님의 엎드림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 참으로 부족한데 이 사람들이 제자로서 그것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앞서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그들을 제자로 세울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의 이름을 명백히 보면 이 사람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어부였고 갈릴리 지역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은 사람도 있었고 참으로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오늘 십육 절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를 파는 자가 될 가롯 유다까지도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제자로 끌어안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아, 주님, 이 사람만은 안 됩니다. 다른 사람으로 바꿔주십시오. 어떻게 나를 팔 사람을 내가 제자로 데리고 다닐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사람마저도 제자로서 받아들이고 끌어안으시며 삼 년 동안 함께 동고동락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넉넉해서일까요? 물론 그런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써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 뜻에 순종했다라는 삶을 우리는 엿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의 소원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요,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자꾸만 내 마음속에서 내 생각들이 치고 올라옵니다. 내 뜻만이 치고 올라옵니다. 그런데 내가 기도하는 순간 내 생각이 조금씩 잠잠해지고 하나님의 뜻이 보다 선명하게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울려 퍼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래서는 안 되지. 아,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닐 거야. 그러면서 자꾸만 내 생각과 내 뜻을 누른다라는 것입니다. 지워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소원이 있고 마음의 기도 제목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도 있습니다. 주님, 나에게 이런 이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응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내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도 있죠. 그러나 반대로 내 마음속에 상처로 인해서 어려움, 어려움으로 인해서 힘든 시간을 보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내뱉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미움이죠. 정말 그 사람 미워 죽겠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오히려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내 마음속에 이 미움이 있어야 되는 것은 결코 옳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아, 내가 그 사람마저도 사랑해야겠구나. 그 사람마저도 품어야겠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시겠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순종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먼저 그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때로는 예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과 다를 때가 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엎드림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하고 내 마음의 소원도 아뢰고 그리고 때로는 내 마음에 있는 쓴뿌리까지도 주님 앞에 내뱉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실 것이고, 그럴 때 주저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더 크신 뜻, 내 생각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복된 한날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울러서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십이 절 말씀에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산에 가시던 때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때는 주님께서 사방에서 수많은 대적에 의해서 시험을 당하시던 때였습니다. 참으로 마음이 어려운 때였지요. 더불어서 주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로부터 율법을 범하는 자라는 낙인이 찍히고 그로 인해서 생명의 위협까지 받고 있던 때였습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는 상황이 어려워질수록 더욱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를 세우실 결심을 하시고 먼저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중요한 일을 앞두고, 물론 내 생각과 계획이 있겠지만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이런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주님, 이 뜻 가운데, 이 계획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밤새 기도하신 후에 바로 그 이튿날 제자를 세우십니다. 주님께서는 세상의 반대가 거세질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그 모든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순간 내 힘이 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시는 능력과 힘이 내 삶 가운데 커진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저는 기도가 주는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기도하면 내 삶이 여전히 변화되지도 않고 내가 기도하는 것도 응답도 더뎌지는 것 같고, 하지만 알게 모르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내 주변의 상황을 바꾸시고 내 마음을 바꾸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응답해 가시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나는 분명히 일을 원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일을 준비하고 계실 때도 있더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도하다가 결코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도 마시고 좌절하지도 마십시오. 왜냐하면 기도하다 보면 아무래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거야 라는 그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기도한다고 바로 응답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것보다 더 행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자리가 아마 기도하는 분들로 차고 넘쳐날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가장 꼭 필요한 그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한다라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그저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께 기도할 뿐 기도의 응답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한다라면 좌절하고 포기하는 것은 결코 믿음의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내 기도를 어떻게든 해보겠다라는 내 의지밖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나는 주님께 맡기는 거고 주님께서 언제 응답하실지 모르지만 내가 아는 한 가지는 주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과 확신만 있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누군가는 한 영혼을 품고 삼십 년을 기도했다고 합니다. 삼십 년이 지나고 나서야 그 사람이 주님께 인도해됐다라고 감격해서 정말 간증했던 모습들을 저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도 처음부터 삼십 년을 생각하면서 기도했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근데 더 중요한 건 삼십 년 후에 그분이 주님께 온 것도 은혜지만 삼십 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그분을 위해서 한결같이 기도했던 그분이 저는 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저는 믿음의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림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당장 바뀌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보이는 것으로부터 점점점 눈을 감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으로 향해서 눈을 뜨십시오. 보이는 것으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저렇게 기도했는데 저 사람 여전히 변하지 않네. 저 사람 교회 오기를 그렇게 기도하는데 저 사람 교회로 올 생각이 없네. 점점 내 마음이 답답해 오네. 그럴 때마다 아, 더 기도해야겠다. 그 마음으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진짜 기도라는 것이죠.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변화된다? 이건 내 공로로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 주지 않으면, 나에게 버틸 힘을 주지 않으면 나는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 그러더군요. 고난은 이겨나가는 것이 아니라 버티는 것이다 라고요. 고난은 버티는 것입니다. 그 버틸 힘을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 가운데 기도하라는 이유가 내가 기도하는 순간 이 고난이 싹 사라진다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을 버틸 힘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평안할 때 하는 것도 기도지만 진짜 기도는 내가 분주할 때, 내가 정신없을 때, 내 삶이 너무너무 바쁘고 매일 염려와 걱정이 내 삶을 엄습해 올 때, 그때 하는 것이 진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내가 눈을 돌려서 하나님께 내 마음과 시선을 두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지만 바쁘면 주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 참 어렵습니다. 바빠 죽겠는데 어째 기도하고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바로 그때가, 바로 그때가 내가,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잠깐 눈을 돌려서 하나님 앞에 내 마음과 내 시선을 드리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루의 삶 속에서 참으로 분주한 삶을 살아갈 거고 많은 일들을 하면서 살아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단 십 분만이라도, 아니 오 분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는 시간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정말 시간이 없다라면 식사를 하기 전인만이라도 내가 일 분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시간이 있다라면 내 삶 속에 늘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는 기억하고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저는 식사 기도를 다른 의미로 부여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주심에 감사함의 의미도 있지만 내가 식사하기에 앞서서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습관적으로 주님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식사하기에 앞서서 오늘도 내가 이 시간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릴 수 있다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기도보다도 기뻐 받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반드시 포기하지 않는 것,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는 시간, 하나님 앞에서 잠깐 멈춰서는 시간, 그 시간만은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깐 핸드폰 볼 시간 접고 잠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기다리는 시간 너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실 것이고, 그 삶들이 반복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는 그 모든 사역 가운데서도 때론 유혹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모습을 쫓아서 우리 역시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정말 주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 하나님 앞에 멈추는 시간을 가지고 살아감으로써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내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앞세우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해주셔서 분주한 삶 가운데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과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친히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귀한 장동교회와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귀한 네 분의 장로님과 그 가정을 위해서 당회와 남선교회, 여전도회, 그리고 교회학교와 교회학교를 섬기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위해서 오늘도 힘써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문진규 집사, 신전무 집사, 박성자 집사, 김재순 집사, 김미영 권사, 이경자 집사, 정갑진 성도, 그리고 우리 문성임 권사를 비롯하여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정매식 성도, 구식내 집사, 백용순 성도, 이산내 성도 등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요양병원에 계신 성도님들, 특별히 안안내 집사, 임연자 집사, 김송라 집사, 염전복 성도, 정갑진 성도, 정삼식 성도 등 주님의 품으로 돌아와야 할 이들을 위해서 자녀의 시험과 취업과 결혼, 그리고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기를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간절한 부르짖음 가운데 오늘도 우리 주님의 치료하심과 회복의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하기를, 우리가 섬기는 부산교회, 우산교회, 삼산교회, 그리고 신리교회와 김광선 안재경 선교사님의 모든 사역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하도록, 그리고 코로나십구가 하루속히 종식되어지고 치료제가 개발되어서 우리 일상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경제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더불어 우크라이나에 하루속히 전쟁이 멈추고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엎드린 시간을 가지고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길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사랑하는 자녀들 위에 오늘 이 새벽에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위에, 특별히 주님의 품을 떠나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권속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